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
이천시는 3월 새학기를 맞이하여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학습 준비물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천시는 올해 초등학교 입학 후 맞벌이 부부, 조손가정, 한부모 가정 등에서 학습 준비물을 준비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의견을 반영하여 희망학교를 대상으로 시범사업을 추진하였고, 이후 대상을 점차적으로 확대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을 통해 학부모에게는 마음 놓고 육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, 학생들에게는 학습 준비물 결손을 방지하여 학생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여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올해는 알림장, 종합장, 한글 공책, 스케치북, 색연필 등 학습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학습 준비물을 제공합니다. 이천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을 통해 학부모의 부담을 경감하고 학생들에게는 안정적인 학습 환경을 만들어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이천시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